할아버지하고 놀아주네.
외삼촌! 이게 제일 재밌었다.
할아버지 놀아도 된다,
제 그거야 완전.
그만하이소.
이거 약간 코인 뭐 이게 약간 좀 복잡해 이 게임이.
똥.
알아 해보면 알아.
뭘.
비비비비 똥.
내가 왜 이렇게 났네.
우리 성주 할아버지 잘 맞춰드리네.
타고난 영의 막 그런 스타일이야.
아니, 오후에 한강에 나가자고.
이게 아니 언니가 만든 건데 타고난 영애래
날씨도 좋은데 바람 쐬러.
우리 찌짐해야지.
머리카락 스타일이.
영애가 뭐야?
여자.
모시고 갔다 오라며 오빠가 아버지하고.
영애?
아, 그래. 갔다 와야 되겠네.
영애? 영애가 뭔데?
엄마도 가고. 엄마도 갔다가 안 줘.
이런 거 있잖아. 그 레이디 영 레이디를 영이라고 부르는 거야.
아, 그래. 레이디.
진짜?
처음 알았어. 판타에 로판에서 나오는
누가 영애라 그래 여자를?
이것도 있어. 나 근데 이거 약간
그거지.
예.
오, 그만 찍으라고 아빠야.
에, 미쳤는데.
예쁘다.
이제 큰일 났다.
성주야 봐.
검은.
네가
어 이거 약간 현대적인 느낌.
깊이 들어갔나?
오, 내 스타일이야.
저번에 언니가 보여줬던 거야.
내 스타일.
아 진짜? 찬란한 그 느낌. 어 똑같네? 이거 그냥도 있다? 이거 원래 거.
이게 그게 안 된대.
어 아까 전에 봤던 거.
어디
그리고 이것도 있어. 보석.
어디 들어갔나? 성주야 봐봐. 네가.
견고한 마음이래. 표정도 참 다양하게 해놨어.
여기 또 탁구공 있다. 성주야.
이제 뭐냐면,
약간 검정색 치마가 더
디리링.
이게 옮겨야 된다.
예쁘다.
에,
난 그게 예뻤어 언니.
왠지 말이.
그냥.